짠! 누구게요? 지훈입니다. <laughs> 지금 저는 목을 풀려고 지금 이렇게 네, 오늘은 연습실에서 카메라를 켜봤고요. 저희 미니 2집 지금 녹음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엄청 심정이 되게 묘한 것 같아요. 뭔가 기분 좋은 부담감도 있지만 걱정도 약간씩 되면서 엄청나게 고민도 많이 하고 또 다른 행복을 드리고 싶거든요. 또 다른 감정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그거를 위해서 엄청나게 다들 이렇게 머리 맞대고 노력하고 있는데 오늘 녹음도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목을 풀게요. 한지훈 루틴. 일단 back pressure. 저의 파트를 좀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눈인사로 say hello. 손을 내밀어버린 거야. 너에게 가려고 해. 내가 S면 넌 나의 N이 돼줘. 어떤 순간에도 너를 찾을 수 있게. 널 마주보고서 서.
짠. 이런 식으로 메모를 해놨습니다. 화이팅!
우리라는 말에 자석이 있는 걸까?
아, 네.
우리라는 말에 자석이 있는 걸까?
아, 날렵하게. 네.
우리라는 말에 자석이 있는 걸까?
와우. 네. 와, <laughs> 감사합니다.
눈인사로 say hello.
아, 네.
Hello, hello. 눈인사로 say hello. 눈인사로 say hello. 손을 내밀어버린 거야.
더 스무스. 네.
거야. 손을 내밀어버린 거야.
벅찬.
어떤 순간에도 어떤 순간에도 우린 하나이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번 미니 2집을 준비하면서 꼭 1집 때보다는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곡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려고 엄청 많이 노력을 하고 또 다른 감정들을 많이 느껴보았는데 다행스럽게도 오늘 녹음이 굉장히 뭔가 제가 바래왔던 대로 뭔가 벅차는 감정이나 그런 디테일들이 표현이 나쁘지 않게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보람차다고 느끼고 그 덕분에 앞에 있는 그리고 다른 녹음들도 열심히 해야겠다, 더 잘하고 싶다라는 욕심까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했던 감정은 저는 벅찬 그런 벅차오르는 느낌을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되게 이렇게 약간 달리고 있는 호흡 그런 걸 연출하고 싶어서 계속 <laughs> 이렇게 달리고 있다가 빠르게 녹음하고 굉장히 인상적이고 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가사에서 표현하는 저희의 관계성 그리고 멜로디 라인에서 주는 저희만이 낼 수 있는 그런 감성 같은 게 이렇게 딱 저희한테 꽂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저는 저희 팀에 딱 왔을 때 같은 데 끌리는 것도 많았지만 다르기에 끌렸던 부분이 더 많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저의 비워진 반쪽을 서로가 채워주는 느낌을 받았는데 가사에 그런 내용이 있어서 저도 되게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이 곡을 딱 받았을 때 저희 멤버들과의 관계성도 생각을 했지만 저희 팬분들과의 관계성 또한 떠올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곡을 듣고 여러분들께서도 늘 제가 곁에 있는 것처럼, 저희가 곁에 있는 것처럼 그러한 마음을 갖고 꼭 힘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더욱더 열심히 이제 준비하는 저희 TWS가 될 테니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노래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